한 달에 한 번 여자에게 찾아오는 손님 생리. 귀찮고 불편하지만 몸속 불필요한 혈액을 배출하는 인체의 신비. 들쑥날쑥한 생리주기는 자궁 건강의 적신호다. 불규칙한 생리주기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있진 않나요? 하루 종일 배가 찌릿찌릿, 극심한 생리통에 시달리고 있다면 자궁 건강을 의심하라. 티비 주치의가 여성 건강의 적신호, 생리불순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티비주치의 신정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미정입니다.
네, 이 몸에 이상이 뭐 생겼거나 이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여성분들은 이 생리를 뭐 건너뛰거나 아니면 뭐 더 자주 하거나 이렇게 생리 주기의 변화가 오게 되는데요.
네. 음, 음. 어. 네.
이런 경우에는 참 여성 건강에 빨간불이 좀 켜졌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특히 요즘에는요, 이 생리 주기에 빨간불이 켜진 여성분들이 참 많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이 생리불순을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다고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의사 정현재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이게 뭐 월경, 뭐 생리라는 것이 여성 건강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어, 중요하죠.
그런데 이 월경 주기에 이상이 생겨도 그냥 무심코 지나간 여성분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그 원장님, 그 여성들의 평균적인 생리 주기는 어떻게 됩니까?
보통 이제 정상은 뭐 이십팔 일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네.
보통 이십사 일에서 삼십오 일 정도의 규칙성을 보이는 게 이 일반적인데, 생리 주기가 이십일 일보다 짧아지는 것을 빈발월경이라고 하고요. 이 삼십오 일 이상으로 늦-, 늦어지는 것을 희발월경이라고 하고, 이 외에도 이제 생리가 없는 무배란, 또 과다월경이 있을 때는 생리불순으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한 뭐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전혀 그런 규칙이 없이 생리불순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음. 네.
그 이십팔 일형으로 보시는 분들은 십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데, 날짜가 맞지 않더라도 규칙적이기만 하면
아,
음.
괜찮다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십이 일이라도 규칙적이면 괜찮은 거고.
근데 이제 한의학적으로 보면은 사실 너무 빠른 경우는 열이 많아서 그런 것이고,
네.
음.
자궁이 허한한 경우에는 배가 너무 차거나 이런 경우에 늦어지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그 가-, 어느 정도 감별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십팔 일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지만 않으면 일단 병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그럼 말 그대로 생리불순이라는 건 본인의 생리 주기가 이게 왔다 갔다 불규칙하게 변하는 거를 일컫는 건가요?
네, 주기가 일정치 않고 이 양도 많거나 적거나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많고, 그 이제 월경이 나오는 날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음. 어.
사실 가벼운 경우는 별로 얘기를 하지 않고, 어, 일 년에 몇 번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네. 음.
어,
주 치료 대상이 되겠죠.
아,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생리 주기가 이게 들쑥날쑥한 거랑 뭐 여성의 생식기나 아니면 자궁의 건강이랑 밀접하게 연관이 될까 싶은데 어떤가요?
음.
자궁 상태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생리죠. 이제 밖으로 나오는 피의 이 상태나 색깔이나 이런 통증 유무를 봐서 어, 어떤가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게 이 생리혈이에요.
음. 네.
이 황한의학이라는 책에 이 탕본구진이라는 이제 일본 쪽 상한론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있는데요.
네.
생리 자체가 이 비생리적인 혈액이다.
음.
임신을 위해서 이제 자궁 내막이 두꺼워지고 임신을 하기 위해서 차오른 혈액들이 임신이 안 되었을 경우에 그때는 이제 빨리 몸에서 빼내줘야 할
밖으로 나와야죠.
그, 네.
이렇게 어혈이기 때문에 이게 자꾸 안 나오고 좀 남아있고 그러다 보면 여기서 당연히 문제가 많이 생긴 거죠.
네.
네.
그렇겠네요.
사실 보면 요즘 뭐, 어, 이렇게 굉장히 여성분들이 다이어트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다이어트라든지 아니면 거꾸로 뭐 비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 한의학에서는 어떻습니까?
어. 음. 음.
자궁을 혈실이라고 하는데, 혈실이라는 말은 이제 피로 가득 찬 방이란 얘기예요.
음. 아,
음.
그 피의 방이다.
방실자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전부터 그렇게 얘기를, 황제내경에서부터 얘기를 하는데, 이 또 피가 가장 많이 머무는 곳이 간이고, 간에서 간장혈이라고 해서 간에서 혈을 항상 머금고 있기 때문에 간의 상태가 자궁의 상태랑 가장 이 임상적으로도 연관이 많은데, 주로 보면 간열이 문제가 돼서 이 혈이 끈끈해지고 뜨거워지고 이러면서 이제 자궁의 순환에 많이 악영향을 미치죠.
음. 네. 음.
잘 안 나오는 경우도 많고, 안 나오니까 아픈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간열을 다스리는 쪽으로 주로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근데 많은 여성분들이 사실 뭐 무월경이라거나 아니면 뭐 일 년 이상 이렇게 장기간 생리를 안 하는 게 아니고서는 뭐 한 달 건너뛰거나 뭐 생리 중에 왔다 갔다 하는 것 정도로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든요.
음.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생리가 건강한 게 가장 이 자궁의 중요한 점이기 때문에 뭐 임신을 계획하신다거나 또 이제 결혼을 앞두신 신부님들은 많이 신경을 써야 되죠.
음. 네. 음.
그 자궁이 얼마나 건강한지를 나타내는 지표니까 불순하다 이러면은 앞으로 항상 병이 클 소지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혈이 자꾸 쌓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어.
생리통이나 이런 게 있다면.
네.
이제 이게 자꾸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는 많은 양이 돼서 아랫배를 이제 누르기만 해도 아프고, 또 이제 이 선근증이라든지 이런 문제도 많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자궁 건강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죠.
음. 네. 근데 또 생리 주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문제지만 생리를 해도 문제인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생리통이 워낙에 심하신 분들 참 많거든요.
아, 예.
이건 어떤가요?
모든 통증이 이제 그 자리에 없어야 될 게 있어서 통증이 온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무릎 아프거나 이런 것도 물이 차 있어서 아프고, 이 어깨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런 식으로 보기 때문에 이 생리가 빠져야 될 게 안 빠지고 남아있으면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불통즉통이라고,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오랫동안 쌓인 어혈들을 빼줘야 되겠죠.
음. 네. 네.
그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하는 생리로 인해서 이 자꾸 생리통이 심하고 불순이 오고 이런 분들은 보면 하복부가 다 만지면 아프거든요. 특히 이제 집에서 자가 진단을 해보시려면 배꼽 옆에,
음.
네.
배꼽에 걸쳐서 이렇게 눌러보면 이 단단한 심지 같은 게 잡히는 분도 있어요.
음.
그리고 그 부분을 누르면 굉장히 아프고, 또 하복부가 전체적으로 많이 딱딱하고 아프고, 이런 분들이 있으면 빨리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어혈이 많이 쌓여 있다는 얘기고, 생리통도 당연히 심할 수 있고요.
네. 네.
깨끗한 피가 자궁에 갈 수 있게 해주고, 이미 쌓여있는 어혈들을 우리가 빼내는 처방이 있어요.
음. 네.
이제 이 딱딱한 부분들이 점차 치료하면서 덜 아파지고 어, 물렁물렁해지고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가 생리통이 많이 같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음.
이제 그런 식으로 한방에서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생리불순이 있는 여성분들이 좀 어떤 그 자기의 몸 상태를
네. 음.
네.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유심히 살펴보시면 좀 도움이 될까요?
음.
일단 마지막 월경일과 주기가 어떻게 바뀌나 얼마나 변동이 있나를 보시고, 또 생리할 때 통증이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
통증이 있다는 말은 어혈이 생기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속에서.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복부를 만져보는 게 제일 좋아요. 하복부를 이렇게 자기가 집에서 누워서
네, 네.
음.
해보시면서 아, 내가 많이 딱딱하고 아프다 이러면은 이제 치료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 또 이제 생리할 때 색깔은 어떠한가, 너무 검붉거나 덩어리지거나 이런 것이 아닌가 보고, 이 그런 것들이 중요할 수 있겠네요.
음. 음.
네, 오늘은 뭐 생리불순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평소 이제 좀 이런 자궁 건강을 좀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식습관이나 뭐 운동 습관 같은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어. 음.
제가 볼 때 이제 젊은 여성분들이 이 밥은 안 먹고 디저트를 많이 먹고 커피 많이 드시고
아, 네네.
네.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식습관에서 사실 문제가 많이 오거든요.
네.
밀가루나 이런 빵 종류, 그리고 또 컵, 그쵸.
탄수화물. 네.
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하는 경우, 그 중에도 이제 당류를 많이 먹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런 경우 이 몸에 열을 많이 생기게 하는 음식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열성으로, 왜냐하면 요즘은 질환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 아무래도 음식의 과잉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 그렇게 열을 많이 생기게 하는 음식들을 좀 피하고 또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 어, 또 근데 사실 직장 다니시는 여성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일을 많이 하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더 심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야근도 좀 많이 심하게 하면 또 피로가 쌓이니까
네.
음.
간이, 간에서 또 해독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힘들고 하니까 생활 자체를 좀 스트레스 덜 받고 그렇게 지내시는 게 좋죠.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 뭐 생리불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뭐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과도한 다이어트도 이게 생리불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무리한 다이어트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정현재 원장님 고맙습니다.
부부 일곱 쌍 중 한 쌍이 겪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 높아진 결혼 연령 탓에 신혼부부들의 큰 걱정이 되고 있는 난임. 현대인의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습관, 난임을 불러오는 다양한 원인들. 소중한 생명을 건강하게 잉태하기 위해서는 엄마의 건강부터 지켜야 한다. 행복한 임신을 위한 자궁건강 사수 대작전. 난임을 치료하고 극복하는 현명한 방법은? 한방으로 풀어보는 난임 이야기. 티비주치의가 난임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네, 임신이라는 건 행복이고 또 축복이죠. 하지만 이게 누구에게나 쉽게 찾아오는 건 또 아니에요. 특히 요즘에는 난임 때문에 고생하고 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내일은 이 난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마무리할게요.
네, 생활의 활력.
건강으로 찾으세요.